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오늘은 영상을 좀 많이 찍네요. 사실 그 나는 도대체가 정말이지 언제쯤 결혼할까 그 영상을 찍고 더 이상 그만 찍으려고 하였으나 빠트린 내용이 있어서 아, 또 이거 보시고 잠 못 이루시는 분들 계실까봐 또 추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앞서 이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신약사주는 어, 주로 이제 비겁대운에서 결혼을 하고, 아, 이제 신강사주는 나한테 힘을 빼주는 그런 대운에서 결혼을 하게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걸 하나 깜빡했더라고요. 아이고, 지장간도 보셔야 된다는 거. 네. 아, 그 말씀을 왜 안 드렸을까? 음. 자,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정말이지 깔끔하게 정리를 다 했거든요. 아, 근데 다시 또, 네. 갑목일간이 있는데 힘이 대단히 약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갑목일간이 있는데, 그러니까 신약사주가 되겠죠. 신약사주인데 내가 대운을 아무리 찾아봐도 비겁대운이 없더란 말이죠. 어. 자, 그래도 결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다시 돌아왔다니까요. 자, 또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제 그 사람의 대운이 뭘로 해볼까요? 음, 경, 아, 신, 신. 이 사람의 대운이 신해 대운이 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갑목일간이에요. 신해 대운, 신해. 자, 그럼 보시다시피 갑목일간인데 비견겁재는 아니죠. 물론 이제 인성이 왔습니다만 비견겁재는 아니란 말이죠. 인성의 기운에서는 혼인을 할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아, 물론 특수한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그 이유는요. 인성은 그 나한테 힘을 주는 건 맞는데 그 작용이 조금 느려요. 어, 근데 이제 비견겁재는 그 반응이 대단히 빨라요. 즉각 반응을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결혼하고 싶다 이러고 그냥 결혼해버리는 거거든요. 아이, 뭔 소리를 하는 건지. 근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 해수 안에는 무토가 있고요. 그리고 갑목이 있고요. 그리고 음, 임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국에는 지장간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음. 아, 제가 영상 찍으면서 제일 많이 한 말이 뭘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평생 한 이십 년 동안 강의하면서 제일 많이 한 말이 뭔가 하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모모더라고요. 모모. 예, 설명할 때 이거는 모모야. 어, 어, 비동사는 모모이다라는 뜻이야 할 때 이 모모더라고요. 참 별일이죠. 네, 다시. 자, 이분의 대운이 아, 일단은 신약사주, 어, 대단히 약한 사주라고 저희가 가정을 하고요. 이분의 대운이 이십삼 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겉으로 봤을 때는 비견 겁재 대운이 아니죠. 자, 그런데 이십삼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고 이십팔 세부터 이십이 세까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혼을 못할 것 같죠? 자, 근데 지장간 속에 이렇게 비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시면 되시냐면요. 음, 대충 삼 년, 삼 년, 삼 년쯤으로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삼 점 삼 년이라고 해두죠. 그 이십삼 세 대운에서 이십삼 세에서 삼 점 삼 년, 그러니까 이십육 세 그 언저리에 혼인 적령기가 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아, 왜냐면은 이 해수는 해수지만 이 안에 무병, 아니, 무갑임이라는 알맹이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 알맹이가 비견 겁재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비견이 이 경우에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십삼 세 대운에서 삼 점 삼 년 정도 지났을 때 갑목이 올라오게 될 것이고, 그러면 갑목일간은 힘을 받겠죠. 조금 어려운 얘기죠. 어려운 얘기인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그 전에 지장간, 어, 뭐 암기까지는 아니시더라도 어느 정도 이해하신다면은 음, 충분히 유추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 이 영상의 결론, 어, 대운에서 비견 겁재가 오면은 확실하지만, 음, 그게 아니라면은 지장간 속에서 비견 겁재가 와도 그때가 혼인 적령기가 된다. 아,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예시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네. 만약에 경금일간이다. 경금일간이면은 이제 근데 이제 신약하다고 가정을 해보잔 말이죠. 어, 근데 이제 사화가 왔다. 사화. 대운에서 사화가 왔다. 사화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 안에 무, 그리고 경, 병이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가 뭐 이십삼 세 대운이다. 그러면은 이십삼 세 대운 시작하고 한 삼 점 삼 년, 한 삼 년 정도 뒤에 경금, 비견이 왔잖아요. 그럼 가뜩이나 이 위에 토생금이니까 나를 생해주는 기운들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요 대운에서 결혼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디테일한 거는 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제 세운하고 또 조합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이제 최종 결혼으로 이어지는가 아닌가는. 근데 최소한 그 기회가 온다라는 이야기고요. 이제 신강사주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신강사주도 음, 이제 지장간 속에 있는 기운까지 같이 고려해 보시면서 어떤 녀석들이 내 힘을 빼서 관성을 만들어 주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와, 이제 영상 끝마치겠습니다. 어, 또 이제 다 끝마치고 자려고 누웠는데 빠뜨린 게 있어도 내일 찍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여자 사주에 국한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